마법 도시락의 미스터리. 선샤인 초등학교의 평범한 월요일이었습니다. 미아는 언제나처럼 도시락을 싸갔습니다. 땅콩버터 샌드위치, 사과 조각, 그리고 별 모양 쿠키였습니다. 하지만 점심시간이 되어 미아가 도시락을 열자 휙! 반짝이는 보라색 연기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와! 친구 아르준이 주스 상자를 떨어뜨릴 뻔하며 숨을 헐떡였습니다. 미아의 도시락 안에는 평소의 도시락 대신 춤추는 포도, 젤리빈 오케스트라, 그리고 땅콩버터 샌드위치가 있는 작은 무대가 있었습니다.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안녕, 미아. 샌드위치가 젤리처럼 꿈틀거리며 말했습니다. 점심시간 웃음쇼를 보러 왔어. 도시락 코미디쇼가 시작되자 식당 안은 조용해졌습니다. 포도는 우스꽝스러운 공중제비를 하고, 쿠키는 똑똑 농담을 하고, 샌드위치는 우스꽝스러운 춤을 추며 모두를 폭소하게 만들었습니다. 미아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장난이야? 아니면 내 점심이 마법처럼 변한 거야? 갑자기 작은 젤리빈 차장이 모자를 치켜들고 말했다. 이 도시락은 친절하고 간식을 나눠 먹고 항상 고맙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딱 한 번 나타나는 거야. 미아는 얼굴을 붉혔다. 정말 자기 같았다. 반 친구들의 박수갈채가 쏟아진 후 마술쇼는 다시 도시락에 담겨 있었다. 미아가 눈을 깜빡이자 평소처럼 샌드위치와 사과 조각이 다시 나타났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음 날 미아의 점심은 완전히 평범했다. 하지만 미아는 마법이 다시 돌아올까 봐 항상 확인했다. 그리고 친구와 쿠키를 나눠 먹을 때마다 말하는 샌드위치가 다시 돌아와서 또 한 번 말해주기를 바랐다.